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 이제, 어, 에이치엠아이를 담당하고 있는 오퍼 마케터 송연옥입니다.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제 프로페이스 우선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이제 에이치엠아이와 이제 아이피씨의 이제 차이점, 어떤 상황에서 이제 에이치엠아이와 아이피씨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이제 산업용 피씨가 점점 왜 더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이제 초호황이라고 이제 예견되고 있는 이제 반도체와 아이피씨가 어떤 상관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작년 말에 새로 출시한 프로페이스의 산업용 피씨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에이치엠아이에는 프로페이스랑 하모니라는 두 개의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프로페이스는 어, 저희 이제 그 이스트 아시아 쪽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에이치엠아이 넘버원 브랜드이고요. 그리고 이제 터치 스크린이라는 에이치엠아이를 최초로 개발한 회사가 이제 프로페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한 이제 프로페이스에서는 산업용 피씨도 최초로 개발을 해서 그 최초로 개발했던 피씨가 올해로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천 년도에는 에이치엠아이의 이더넷을 표준 기능으로 최초로 시켜서 에이치엠아이를 사용해서 작업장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표시하고 조작할 수 있게끔 하여서 생산 현장에서 아이티를 도입하는 원동력이 되게 한 것도 프로페이스입니다. 이외에도 프로페이스에서는 이제 다양한 이제 신제품이라던가 신기술을 이제 최초로 도입하는 이제 그 에이치엠아이 대표 브랜드가 되고 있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슈나이더 일렉트릭하고 합병이 돼서 이제 슈나이더 일렉트릭 에이치엠아이의 주요 대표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에이치엠아이하고 이제 아이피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엠아이는 이제 Human Machine Interface라고 해서요. 흔히들 이제 그 터치 스크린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터치로 이제 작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터치 스크린이라고 하고 있고요. 산업 현장에 있어서 공장에서 이제 다양한 디바이스들이 있습니다. 뭐 피엘씨라던가 온도계라던가 인버터라던가 이제 다양한 기계들이 있는데 그 기계들의 이제 데이터를 곳에 모아와서 이제 그 디스플레이 상에서 표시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이제 사람의 몸으로 생각을 한다 하면 이제 그 터치 스크린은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하위단에 이제 연결되어 있는 뭐 뇌라던가 뭐 심장이라던가 팔다리라던가 이런 작동하는 것들의 이제 상태를 저희 얼굴을 통해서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뭐 배, 심장이 아프다거나 뭐 배탈이 났다거나 급성 맹장이 나, 갑자기 뭐 발생했다거나 그럴 때 저희 얼굴상에 다 그런 게 드러나게 되죠. 기분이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얼굴상에서 저희가 표현하듯이 이제 프로페이스의 이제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이제 저희 그 공정에 이제 자, 공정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어느 곳에서 문제가 생겼는지 알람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뭐 프로세스대로 잘 가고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표현해 주는 것이 터치 스크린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반면에 이제 최근에 이제 산업용 피씨도 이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산업용 피씨에서 산업용을 빼고 나면 피씨죠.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제 지금 저도 접속해 있고, 저희 모든 기자님들도 접속해져 있는 피씨, 저희 피씨가 있고, 이런 피씨에서 좀 더 이제 산업용은 조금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면 좀 더 이제 산업 현장에 따라서 이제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 뭐 먼지가 많은 곳이라던가 아니면 반대로 클린룸이라던가 어, 그런 이제 산업 환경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게 산업용 피씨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일반 피씨에 비해서 좀 성이 좋고, 어, 안에 뭐 예를 들어 보드 같은 거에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이제 뭐 먼지가 묻는다거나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 아니면 또 온도가 너무 높거나 낮은 환경, 그런 다양한 산업 환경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개발이 된 제품이 산업용 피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보시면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에이치엠아이의 이제 그 시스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가운데에 터치 스크린이 있고요. 이제 하위에 이제 다양한 뭐 피엘씨라던가 인버터라던가 이런 하위단에 이제 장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보시면 여기 이제 가운데 있는 게 이제 에이치엠아이 터치 스크린이고요. 이제 하위단에 이제 다양한 피엘씨라던가 인버터라던가 뭐, 뭐 다른 터치 스크린이 될 수도 있고요. 유피에스라던가 이제 다양한 이제 하위의 이제 디바이스들 또한 뭐 바코드 리더라던가 프린터라던가 뭐 센서라던가 이런 다양한 기기들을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이제 작업 현장을 볼 수 있는 게 이제 저희 그 에이치엠아이 기본적인 구성이고요. 또 최근에는 뭐 와이파이를 통해서 태블릿이라던가 이제 모바일 폰이라던가 피씨를 통해서 이제 작업 현장을 모니터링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보시면 갑자기 그림이 이제 복잡해졌죠. 앞장이랑 뒷장이랑 보면은 이제 옆하고 이제 윗단에 뭐가 복잡하게 붙었는데, 기존에는 이제 그 에이치엠아이의 기능을 이제 여기서 단순하게 이제 하위단의 제품을 모니터링하는 거에서 그쳤다고 하면, 산업용 피씨는 이제 상위단, 여기를 가운데로 해서 하위단은 오티 기기라고 하고 이제 상위단은 아이티 기기라고들 하는데, 상위단의 클라우드라던가 뭐 매스라던가 이제 다양한 이제 그 피씨단에서 이제 그 하위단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모니터링하고 저희 작업자라던가 이제 운영자들이 이제 즉시 즉각적으로 판단을 하고 다음 작업 상황을 이제 지시하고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죠. 이 데이터를 이제 그 에이치엠아이가 중심에서, 아이피씨가 중심에서 하위단의 데이터를 끌어와서 상위단으로 이제 바로 옮겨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최근에 이제 가장 중요한 어, 산업용 피씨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이 하위단의 오티 기기 간의 이제 용어와 아이티 기기 간의 용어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아이티 기, 오티 기기 간의 다 용어는 뭐 한, 한글, 한국어라고 하면 예를 들어 뭐 아이티 기관의 용어는 뭐 영어라고 이렇게 한다 하면 이제 그 중간에서 이제 에이치엠아이가 하위단의 한글과 상위단의 이제 영어를 중간에서 이제 통역을 해서 바로 올려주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아이오티라던가 다양한 이제 그 아이티 쪽에 이제 데이터가 많아지고 이런 거를 즉각적으로 이제 올리고 그 위쪽에서 이제 그 운영자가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예지 보전을 한다거나 즉각적인 판단하는데 도움이 줄 수 있도록 하는 기기가 산업용 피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용 피씨의 이제 전망에 대해서 좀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면 이제 이거는 저희 이제 그 오른쪽에서 차트에서 보시면은 이제 글로벌 산업용 피씨 시장이 이제 사십사억 달러 규모까지 성장을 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십구억 달러까지 성장을 해서 이제 연평균 성장률이라고 하죠. 연평균 성장률이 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할 거라고 이제 저희가 이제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산업용 피씨 시장에 있어서도 globally 봤을 때 어 이제 그 아, East Asia, East Asia 쪽이 이제 가장 성장률이 높을 것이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스트 아시아에 있어서 이제 한국, 중국, 대만이 이제 아무래도 반도체나 이제 디스플레이 쪽, 어, 산업의 이제 그 수요에 의해서 가장 많이 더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 반도체 시장 전망입니다. 어, 올해 뭐 반도체 시장이 뭐 초호황, 뭐 슈퍼 사이클이 돌아왔다, 뭐 이천십칠 년도에 이어서 뭐 다시 한번 뭐 붐이 일어날 것이다, 뭐 이런 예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솔직히 작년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그 저희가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어, 뭐 반도체 시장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성장할 것이다, 아니면은 뭐 주춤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고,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기사를 통해서 많이, 어, 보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작년 말이 되면서부터 이제 그 뭐 성장할 것이다, 뭐, 뭐 줄어들 것이다 이런 것에 이제 갈렸던 이제 의견이 작년 말부터 이제 하나로 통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작년 말 부터 올해 이제 그 반도체 시장이 초호황이 될 거라는 이제 예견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고, 어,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뭐 기자, 기사라던가 이제 뭐 뉴스를 통해서 많이 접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이 업계에서 같이 일하는 데 있어서도, 어, 저희도 이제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반도체 시장이 다시 이제 살아나서, 어, 여러 이제 투자들이 일어날 것이고, 이제 저희 새로운 저희 이제 장비들이 새로 많이 이제 개발이 돼서 들어갈 거라는 걸 저희도 이제 느끼고 있는데, 어, 뭐 파이브지라던가 인공지능, 뭐 자율주행, 클라우드 이런 것이 이제 뭐 불과 뭐 한 몇 년 전만 해도 되게 낯설고 먼 미래의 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너무 와닿고 있죠. 저도 물론 뭐 파이브지 핸드폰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인공지능은 너무 저희 뭐 가까이에 있고, 얼마 전에 뭐 티비를 보니까 인공지능과 뭐 실제 사람이 대결하는 뭐 이런 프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인공지능이라던가 자율주행, 클라우드 이거는 이제 뭐 더 이상 제가 뭐 굳이 강조하지 않더라도 그 중요성이라던가 이제 발전 가능성 앞으로 훨씬 더 적용이 많이 될 거라는 것은 다 알고 계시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화면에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세계 반도체 시장 통계 기구라는 곳에서 이제 그 데이터를 이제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고서 발표한 거에서 보면은 세계 반도체 시장의 매출 규모는 이천이십 년보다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약 오백십조 원 달할 것이라고 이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또 이 수치는 지난 유월에 보다 이제 육 점 이 퍼센트 더 증가할 것으로 이제 예상했던 수치보다 이 점 이 퍼센트, 이 점 이 퍼센트가 더 상향이 조정이 된, 어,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세계 반도체 시장 통계 기구에서는 뭐 메모리 반도체 시장 매출이 이천이십 년 대비 뭐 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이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반도체 장비 시장 전망과 더불어서 이제 그 반도체 이제 장비 쪽 반도체 이제 트렌드를 다시 한번 이제 읊어주는 이제 세미라는 어, 기관이 있는데, 그래서 그 이천이십 년에 십이월에 이제 세미에서 발표한 오이엠 반도체 제조 시장 제조 장비의 이제 시장 전망을 보면은 이제 글로벌 반도체 제조 장비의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칠백이십일억 달러, 이백, 이천이십이 년 칠백육십일억 달러를 규모로 성장세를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게 그 차트인데요. 제가 여기 하이라이트를 해놓은 부분이 이제 한국입니다. 저희 이제 한국은, 어, 올해 상반기하고 하반기에 이제 다른, 어, 차이나나 대만보다 이제 더 많은 성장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망이 이제 뭐 앞서 다른 뭐 모든 매체에서 보도했던 뭐 슈퍼사이클이 돌아올 것이라는 것과 이제 일맥상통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장비에 있어서의 주요 요구사항을 제가 이제 좀 어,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그 피엘씨 기반의 예전에는 전통적으로는 이제 반도체 장비도 이제 피엘씨가 주로 이제 그 저희 두뇌, 뇌 역할을 하고 있, 있었기 때문에 이제 피엘씨의 기반을 이제 한 이제 그 구성으로 이제 장비들이 개발이 많이 되어 있었고 적용이 많이 되고 있었는데, 앞으로 더 많은 이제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고 이제 다양한 이제 고객들의 이제 요구사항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제 피엘씨만 가지고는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이제 점점 피씨 기반 네, 이제 장비로 이제 변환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이 되는 이제 피씨가 이제 산업용 피씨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고객분들의 이제 customize라고 해서 어, 뭐 고객들마다 요청 사항이 다 다른 거죠. 뭐 나는 뭐 슬롯을 되게 많이 넣은 피씨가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회사에서는 뭐 우리는 예를 들어 뭐 음식, 으, 식음료, 식음료 업계다 보니까 먼지 같은 게 막 아무래도 피씨가 돌아가다가 먼지 팬이 돌다 보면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우리는 뭐 팬을 없애주세요 라던가, 아니면 역으로 우리는 되게 열이 많이 발생하는 장비이다 보니까 팬을 뭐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우리는 뭐 메모리를 많이 넣어주세요, 스토리지 많이 넣어주세요, 다른 옵션 카드를 많이 넣어주세요 하는 이제 그 customize 이제 요구 사항이 각각 고객들에 따라서 이제 요구 사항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그 중요한 데이터들을 이제 그 산업용 피씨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이제 그 피씨가 예상치 못하게 이제 다운이 된다거나 이제 에러가 발생하거나 하면은 이제 큰 문제가 생기고 그 큰 문제는 바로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이제 에이치디디를 이제 이중화하는 그런 요구 사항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이제 그 산업용 피씨와 이제 저희 반도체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았고요. 이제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서 이제 저희 프로페이스에서 어, 작년 말에 십이월에 이제 새로운 피씨를 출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New Experience, 새로운 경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트렌드에 이제 발맞춰 가기 위해서 어, 프로페이스에서 이제 신제품 산업용 피씨 피에스 육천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피에스 육천 시리즈는 이제 강력한 저희도 이제 피씨 기반의 이제 오픈 아키텍처로서 이제 고성능의 경제적인 산업용 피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치엠아이의 기본적으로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기능들을 다 하면서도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다양한 고객분들이 요구사항을 이제 만족할 수 있는 이제 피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희가 프로페이스에서 이 산업용 피씨를 이제 개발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를 고려를 했습니다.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을 저희가 이제 고려를 해서 제품을 개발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자동화 엔지니어링 하시는 분들 이제 그 제품에 이제 사전에 이제 엔지니어링 어떤 제품을 하고 어떤 이제 그 기능들을 넣어야 되는지 어떤 프로그램들이 들어가야 되는지를 이제 고민하시는 자동화 엔지니어링 분들을 이제 저희가 고민을 해서 어, 어, 그분들이 필요하신 이제 사항을 저희가 고민을 해서 그분들에게 이제 그 오픈 아키텍처 이제 개방 솔루션을 이제 드리고, 그리고 또 실제로 이제 운영하시는 분과 이제 생산 현장에서 생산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작업하시는 데 있어서 어, 저희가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를 이제 고민을 해서 이제 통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어, 이제 간, 그 간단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고 판단하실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시각화, visualization, 이제 그 화면이 크고 이제 예쁘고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고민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그 유지보수 전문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산업 현장에 있어서 이제 그 공정이 멈춘다거나 이제 이런 피씨 같은 거나 이제 저희 그 기기들이 멈춘다는 게 이제 엄청난 큰 손실로 오기 때문에 이제 그때그때 이제 바로 이제 작업을 해줄 수 있을 수 있는 이제 그 유지보수 전문가들을 고려해서 이제 저희가 그 산업 현장이라든가 제품의 이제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쳐서 이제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해드릴 수 있고, 이제 프로페이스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터치 스크린과 이제 산업용 피씨를 최초로 개발한 회사로서 그동안의 이제 그 다년간의 경험과 어, 노하우, 그리고 이제 저희가 다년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제 그런 고객분들이 믿어주는 신뢰성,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이 제품에 모두 녹여서 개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품의 이제 구성입니다. 이제 화면에 보시면 이제 박스 모듈이라고 되어 있고 디스플레이 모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박스 모델은 어, 일반 저희 그 데스크탑 피씨에서 봤을 때 그 피씨 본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디스플레이 모듈은 어, 그냥 디스플레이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스 모듈에는 총 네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아이 세븐, 아이 파이브, 셀레론, 코어 아이 쓰리 이렇게 총 네 가지의 박스 모듈하고 디스플레이는 총 네 가지, 현재는 저희 네 가지가 출시되어 있지만 어, 이제 저희 이제 상반기 큐 투, 큐 쓰리경에 이제 다시 더 십 인치, 이십이, 십이 인치, 이십이 인치까지 해서 총 일곱 가지의 디스플레이와 이제 네 가지의 박스 모듈을 고객님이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에스에스디라던가 아니면 뭐 엠 투 에스에스디라던가 에이치디디라던가 팬이 있고 없고라던가 뭐 다양한 옵션들이라던가 이런 거를 이제 고객분들이 직접 이제 간단하게 저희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그래서 이제 선택하신 거대로 이제 저희가 주문해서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좋은 점이 뭐냐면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정형화되어 있는 이제 산업용 피씨를 사용을 하게 되시면 예를 들어 이럴 수가 있는 거죠. 나는 뭐 이렇게 굳이 많이 예를 들어 메모리가 막 삼십이 기가까지는 필요 없는데 삼십이 기가까지의 메모리가 돼 있는 제품으로 선택을 하면서 가격이 비싸진다거나 아니면 또 혹은 어, 나는 뭐 더 많이 뭐 팬도 있어야 되고 뭐 하드도 되게 많이 넣어야 되고 데이터 처리하는 게 많기 때문에 어, 이런데 이제 그런 제품이 없어서 선택을 못 한다든지 이런 이런 고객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 어, 딱 입맛에 맞는 게 없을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이제 입맛에 맞춰서 고객분들이 직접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어, 그리고 그 제품을 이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이제 경제적으로 낭비 없이 이제 경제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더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래서 왼쪽에 이제 그 박스 모듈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희 이 제품은 아무래도 이제 최신 제품이다 보니까 최신 씨피유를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 세대 인텔 씨피유를 탑재를 했고요. 어, 제가 이 제품 출시를 준비하면서 저희 좀 경쟁사 쪽 제품들하고 봤는데, 어, 최근 지금 출시되어 있는 제품 중에서 팔 세대 씨피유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프로페이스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 삼십이 기가까지 이제 램을 장착하실 수 있고, 이제 스토리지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그래픽, 그래픽도 저희 이제 최신 그래픽 카드를 사용해서 좀 더 이제 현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한 번에 이제 선명한 화면에서 이제 작업할, 그 선명한 화면에 어, 터치 스크린을 이제 확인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도 뭐 유에스비 삼 점 영이라던가 뭐 다양한 기능들을 이제 최신 기능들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디스플레이에 있어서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와이드, 물론 뭐 전통적으로 사용하셨던 이제 사 대 삼 디스플레이도 있고 또 이제 와이드, 최근 트렌드가 이제 와이드로 변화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채택을 해서 고객분들이 좀 더 이제 넓은 화면에서 멀리서도 이제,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거 제가 파란색으로 이제 표시한 부분이 또 저희 프로페이스에만 있는 유일한 기능입니다. 어, 그 저희가 터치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스탠다드 모드하고 이제 장갑, 산업 현장에서도 다양한 장갑들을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때마다 이제 뭐 장갑을 빼고 터치를 한다거나 이게, 이게 번거롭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때 이제 장갑으로 이제 터치가 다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모드도 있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 바깥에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그 물을 사용하는 그런 산업 현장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데 있어서 이제 물로 인해서 이제 터치가 이제 오작동이 된다거나 그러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 water canceling mode라고 해서 이제 물에 있어서 이제, 이제 그 잘못된 오작동이라던가 잘못된 선택 터치가 되지 않도록 막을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이제 새롭게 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다양한 아키텍처 요구사항에 이제 적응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가운데 이제 터치 스크린이 있고, 어, 이제 산업용 피씨가 있고, 이 피씨가 이제 하위단의 데이터들을 취합을 해서 상위단을 보내는데, 이제 그 저희 이제 산업용 피씨는 이제 다양한, 어, 저희 프로페이스가 어, 터치 스크린과 산업용 피씨를 개발한 지 지금 삼십 년이 넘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동안에 이제 저희는 이제 다양한 그 통신 드라이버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저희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통신 드라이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위단과 하위단에 이제 원활하게 통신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상위단에서 필요한 뭐 클라우드라던가 비아이 데이터, 어, 대시보드라던가 이제 뭐 다양한, 여기 보시면은 다양한 것들에 이제 다 무리 없이 접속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그 Light SCADA가 사전 설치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제 그 앞서 보여드렸던 이제 산업용 피씨에 저희가 이제 라이트, Light SCADA 솔루션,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스라는 Blue Open Studio라는 Light SCADA 솔루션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같이 번들로 설치를 해서 이제 고객분들에게 이제 배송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이제 SCADA 솔루션 따로 구매하시고 피씨 따로 구매하시고 같이 깔아보시고 이제 테스트 해보시고 이제 하는 데에서도 이제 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시거든요. 하지만 이제 저희에게 사전 주문하실 때 이제 SCADA 솔루션을 같이 넣어서 이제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미리 다 깔고 다 테스트해보고 이제 그가 단정이 이제 검증된 상태에서 고객분들에게 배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 차원에서는 이제 훨씬 validation, 이제 검증하는 이제 시간이 훨씬 줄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산업용 피씨 자체가 이제 다양한 이제 열악한 환경에서 사용이 갈 수, 사용할 수 있도록 돼야 된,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저희 산업용 피씨는 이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이제 다양한 인증, 인증들도 이제 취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뭐 필터 청소라든가 고장 방지를 위한 이제 팬리, fanless, 이제 팬이 없는 타입도 있고, 이제 강한 진동 충격에 이제 저항성을 물론 다 가지고 있고 테스트를 했고, 어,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위험 지역이나 이제 마린 인증도 다 취득해서 산업 어떠한 현장에서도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퀵 부트라던가 통합 쓰기 필터 등의 이제 산업용 특정 유틸리티도 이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그 박스 모듈 사용 방법이나 이제 옵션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이제 그 극한 산업 형, 산업 환경에서 이제 작동할 수 있도록 어, 진동에 대한 내성을 가지고 있고 이제 영 도에서 오십오 도까지 이제 그 다양한 온도 범위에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제 그 보안. 아무래도 이제 그 산업용 피씨는 이제 그 피씨다 보니까 이제 그 상위단, 아까 말씀드린 상위단으로도 이제 연결해야 되고 하다 보니 이제 보안이 많이 중요시 되고 있고 이제 보-, 고객분들도 이제 보안을 가장 어, 걱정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제품은 이제 그, 어, 아킬레스 커뮤니케이션 인증이라고 있습니다. 이 아킬레, 아킬레스 인증은 이제 산업용 기기에 있어서 이제 네트워크, 네트워크의 보안을 이제 평가하는 국제적 인증인데, 어, 저희 이제 프로페이스는 이제, 이제 슈나이더 그룹 자체에서 이제 사이버 보안 기준에 맞춰서 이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 기준에 이제 맞춰서 검증이 되고 이제 부합이 된 제품이고, 또한 아이이씨 육이사사삼 사 다시 일의 기준에 이제 부합한, 어, 제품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아킬레스 그 인증의 이제 그 레벨 원에 이제 부합이 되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티피엠이라고 어, 컴퓨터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는 이제 암호화 모듈이 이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 제품이나 이제 경쟁사들 제품에 보면은 티피엠 이 암호화 모듈을 뭐 옵션으로 넣는다거나 뭐 있거나 없거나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저희가 이제 보안을 이제 강화시켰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제품에는 이제 바이오스의 이제 로그인 패스워드 설정이라던가 유이에프아이, 어, 뭐 최신 피씨의 이제 펌웨어 인터페이스를 이제 기존으로만 보안 부팅이라던가 뭐 티피엠하고 이제 비트라커에 의한 뭐 암호화 및 윈도우로 뭐 로그인을 설정해서 이게 저희 이제 패스워드 설정할 때 예전에는 뭐 패스 일, 이, 삼, 사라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간단하게 했는데 피씨들은 이제 그렇게 간단한 이제 보안을 이제 못하게 좀 더 이제 어려운 뭐 대문자를 넣는다거나 기호를 넣는다거나 이렇게 어려운 이런 보안 기능을 요구하고 있는데, 저희 산업용 피씨도 이제 그러한 기준에 의해서 이제 암호를 세팅할 수 있도록 이제 기본으로 저희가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킹스턴 락이라고 해서 어, 저희도 이제 기존에는 없던 거였는데 이제 제품 이따 이제 저희 최민지 매니저님께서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거기에 이제 보시면 이제 그 박스 모듈에 킹스턴 락이라고 해서 이제 제품 자체에 이제 락을 걸어서 어, 해놓으면 이제 막 함부로 이제 이동할 수 없, 락을 걸어놓는 그런 기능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이제 앞서 이제 유지보수 하시는 분들이 이제 유지보수를 이제 좀 더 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솔루션에도 이제 저희 그 피에스 육천 시리즈 산업용 피씨가 많이 이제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슈나이더에서 이제 가지고 있는 증강현실 솔루션이 있습니다. 에이오에이라고 해서 증강현실 솔루션이 있는데 이 솔루션을 이제 사용을 하면은 이제 훨씬 운영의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고, 현장에서 이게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현장 판넬을 직접 문을 열지 않더라도 이제 그 태블릿이나 을 통해서 이제 그 안에 이제 기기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고 이제 저희가 그 안내하는 대로 이제 유지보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어, 이런 걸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저희 산업용 피씨하고 이제 에이오에이는 저희 같은 슈나이더 그룹 내의 솔루션들이기 때문에 이미 다 테스트가 되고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이제 에이오에이도 사용하시고 싶고 이제 산업용 피씨도 사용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 뭐 산업용 피씨는 다른 타사의 제품을 사용한다면 검증하는데 이제 솔루션들이 서로 이제 어, 궁합이 맞는지 잘 돌아가는지 이제 검증하는 데 있어서 또 시간이 필요한데 이제 저희는 이제 다 같은 솔루션이기 때문에 그런 검증 하는 거에 있어서 걱정 없이 저희가 이제 검증해드린 걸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지금까지 이제 그 저희 산업용 피씨의 이제 트렌드라던가 이제 뭐 반도체라던가 이제 저희 새로운 신제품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